자, 이렇게 멋있는 메타세콰이어 길 앞에서 한번 통발을 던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이게 뭘까요? 요거는 오쇼쇼쇼쇼 바로바로 통발입니다. 자, 이렇게 풀어서 빼잖아요. 빼면 딱 이거예요. 통발. 짜잔. 자, 통발입니다. 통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각 통발이죠. 여기 안에다가 미끼를 넣고 쭉 묶은 다음에 툭 놓으면 바로 통발입니다. 자, 이 통발로 한번 오늘 깨끗한 맑은 냇가에다가 물고기를 한번 잡아볼게요.
아빠 지금 아빠한테 실 있어?
없는데?
어?
없어. 가자, 아들. 고기 잡으러 가자. 자, 출발해볼까요? 자, 근데 미끼를 먼저 끼워야겠죠? 물, 미끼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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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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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찌, 어찌, 어찌 일어나. 자, 미끼를 먼저 껴줄게요.
까요.
어, 미끼를 어떻게 하죠? 미끼를 고추장이고, 어이구, 이건 빈깡이고, 어, 이건 빈통이고, 어찌 다 빈통이지? 고추장. 어디 넘겨야 되지? 이건가? 오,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음이 음이 맞네. 이거네, 이거. 오케이, 요거예요. 잠깐만요. 오야야야야. 자, 이게 봤고요. 숟가락. 새
엄마 난 젓가락 하나만 줘.
너는 젓가락 왜?
나 젓가락 필요해. 필요해. 엄마 나도 젓가락 하나만. 원 젓가락.
우와, 자, 한 숟가락만 할까요? 한 숟가락만.
아빠 잠깐만.
어.
할머니 테이프는 어디 있어요?
한 숟가락을 <clears throat> 들어 넣어주고요.
테이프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얘를 꼭 잠가줘야 돼요.
그래. 할머니 지금 치워줘도 이마 이거. 그지? 그냥 한번 갈아엎어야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오빠, 시연이는? 추운데. 별로 안 춥다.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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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오케이. 아유, 좋습니다. 똥 싼 것처럼.
됐다.
자, 얘들아 가자. 일로 와. 가자.
어디가 밥 먹어야 된대?
어, 아니 앞에. 얘들아 빨리 와. 가자.
간다. 뭐해 뭐.
아니, 차 타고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앞에 가는 거야.
Come back.
빨리 와, 가자.
어?
어, 바로 앞에 걸어갈 거야. 가자. 출발.
유모차 갖고 가도 돼?
어, 갖고 와도 돼.
아빠 어때? 닭살 만들었어.
어미 환장했네. 그거 왜 만들었냐? 가자, 가자, 가자.
뭐 배를. 대나무는 이따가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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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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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대나무 갖고 와야 안 갖고 와요?
어?
We come back.
가자, 얘들아, 가자. 일로 와. 따라라. 나를 따르라. 출발.
말.
어서 오니라. 어, 얼른 와. 잘 와.
어, 냄새.
오메, 애기가 애기를 끌고 오네요. 환장하겠네. <laughs> 재밌냐?
아빠 나 머리.
머리 이뻐. <laughs> 참나.
창살 돌리기.
가자.
위험하다.
음, 젓가락이야.
젓가락이야?
젓가락이야.
그리야?
응.
그리야? 어메, 시원이도 있고.
할머니.
가자, 일로와. 어, 일로와. 이모 뭐 고기 잡아줄게. 알겠지?
이모부 꽃게 잡아줄 거예요?
어?
꽃게 잡아줄 거야.
꽃게 말고 고기 잡아줄게, 고기. 일로와.
재밌어? 오빠 안녕?
일로 오니라. 이모 뭐 고기를 잡아줄게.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스톱, 스톱, 스톱.
아빠 귀에 벌레가 들어간 거 같아.
어. 어, 스톱. 이쪽으로, 이쪽으로. 야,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허벌나게 이쁘죠? 겁나 이쁜 도로예요, 진짜. 야, 항상 느끼지만 올 때마다 갈 때마다 너무 예뻐가지고 맨날 카메라 찍고 그래요. 겁나 이뻐요, 아무튼. 자, 얘들아, 얼른 오니라.
알겠어.
얼른 오니라. 어서 오니라. 자, 오늘 포인트는 이곳입니다. 자, 이곳에다가 한번 통발 넣어볼게요.
아, 나 귀에
어, 고기가 안 보인다, 오늘은 희한하게. 음이 어찌 안 보이냐, 고기가. 자, 안 보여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다 던져볼게요.
아빠 바삭바삭 소리도 들려.
어?
귀에서 바삭바삭 소리가 들려.
왜?
벌레 들어갔다.
그래? 그 참.
아빠.
왜?
벌레.
아들, 그 돌 좀 주워라, 조그만한 거.
어.
이거 놀라면 돌 좀 필요하다. 어? <clears throat> 돌이 좀 필요한데? 누가 돌 좀 주워올 사람?
내가 들어갈게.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돌 좀 주워와봐.
아빠 한 오빠만 거?
어, 그런 거 좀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어, 하나 말고 좀 여러 개. 까마귀가 울고 난리요. 자, 그대로 던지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팔각 통발.
동해가 이거 풀렸어. 아,
건져볼까요? 통발을 던져놨는데 한 삼십 분 지난 것 같아요. 싹, 싹. 와, 많이 들었다. 와, 대박 많이 들었다. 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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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들었네. 우와, 바글바글하네. 진짜 바글바글하네. 와, 진짜 많이 잡혔다. 와, 이야, 으아, 진짜 많이 잡혔네요. 아이고, 아이고, 얘들아, 이리 온나. 아, 우와. <laughs> 어휴, 자, 가고. 와, 여기도 많이 잡혔어요. 와, 크다, 얘는. 얘도 크고, 오, 큰데요, 커. 이야. 자, 오, 자. 납자루부터 해가지고, 얘들 뭐죠? 필인가요? 자, 아, 확실히 된장이 기가 막히네요. 자, 아이고, 빼기 힘드네. 자, 꺼내볼까요, 한번? 뭐가 들었을라나? 우와! 우와! 엄청나다! 우와! 우와, 이거? 이거 엄청난데요? 우와. 근데 그것도 잡히고. 야, 이거 뭐 통 가져와야겠는데? 우와, 엄청난데요? <laughs> 와, 생각 안 했는데 엄청 많이 잡혔어요. 와, 바글바글하네요 진짜. 통을 가져와가지고 담아보겠습니다. 야, 그냥 하면 안 되겠는데? 와, 너무 많이 잡혔어요. 어, 어, 어디 통이 없나? 아하, 아쉽네. 자, 아무튼 통 가져올게요. <laughs> 여기 어디야? 어?
보성.
녹차밭, 그렇지. 와, 멋진 장관이 펼쳐집니다. 보십시오. 와,
아빠.
끝내주네요, 끝내줘.
아빠.
네.
네.
어.
나 이쪽에 얼굴 보여.
아, 경치가 예술입니다, 예술. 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와,
왜 마차가 있어?
여기 글쎄. 와, 저쪽도 그렇고 저 위에 보면 저, 저기 산 있죠, 저기. 저 산도 다 녹차밭이에요, 녹차. 저기 뒤쪽도 그렇고. 야, 진짜 멋있지? 그지, 아들? 와, 기가 막히지? 놀러 한번 오십시오.